제목을 따라합니다. 부활 신앙으로 나아가자. 아멘. 말씀 듣기 전에 좌우 앞에 계신 분들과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합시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신 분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셔서 33년의 짧은 인생을 사셨습니다. 30대가 되었을 때 가정에서 가사의 일을 돕다가 공적인 생애를 시작을 합니다. 공적인 생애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자 또 우리에게 구속의 은총을 베푸시고자 선지자로 또 제사장으로 왕으로 사역하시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역을 하실 때 복음을 증거할 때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곧 도래하는 줄 알았고, 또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릴 때에는 더 이상 아픔과 죽음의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될 줄 알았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 거기에 남자만 5,000명의 사람들을 먹일 때는 가난한 자와 굶주린 자가 없이 경제적으로 풍족한 세상이 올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서 성전에서 물건을 팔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엎으실 때는 성전의 개혁과 신앙의 변약이 완전히 일어날 것으로 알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이제 왕의 자리에 오르시면은 자기들도 권력의 중심에 설 줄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 고생하며 또 어려움을 무릅쓰고 이 스승님이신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후에 그는 한 번도 힘을 써보지 못하고 맥없이, 그것도 제자였던 가룟 유다에 의해서 은 30에 팔리셔서 붙잡히게 되었고, 그리고 심판을 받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스승님께서 돌아가셨다는 소식은 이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를 따르던 모든 사람들에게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도 붙잡히면은 이제 십자가에 매달릴까봐 그들은 두려워서 꼭꼭 문을 걸어 잠그고 두문불출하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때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산 소망이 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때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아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때 평강이 임하는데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이날 곧 안식 후 첫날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오늘 지키는 주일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날 저녁 때 이르기까지 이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그 안식일이 지나고 첫 번째 날이라고 하니까 이것은 그때 당시에는 아무 날도 아닙니다. 아무 날도 아닌데 그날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진정한 구주가 되셨고, 또 이날이 바로 이제 의미가 있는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주님의 날로, 주의 날로 우리가 지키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리시며 창과 칼에 찔려 물과 피를 쏟으시고 온갖 조롱과 멸시를 다 당하는 모습을 보았던 제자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 그들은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 나중에 이제 어떤 한 여인들이 이제 막달라 마리아와 그리고 다른 또 마리아, 또 요세의 어머니 이런 분들이 이제 예수님의 부활했다라는 그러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두려워서 두문불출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문을 닫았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오늘 우리가 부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곧 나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두려워했습니다. 아니, 목사님 그럴 리가 있나요? 부활했다는 소식 듣고 이 기쁘고 즐거워했지요. 무슨 두려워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잖아요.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거 아시죠?
하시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늘 근심하고 걱정하고 고민하고, 여러분 성전에 나서는 그 순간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듣고 말씀을 들을 때는 아멘, 아멘, 아 그래, 내가 힘을 내야지, 내가 근심 걱정 다 이제 주님 앞에 맡겨야지. 그러면서 막상 또 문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아, 이거 돈을 벌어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내가 오늘 직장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만둬야 되나, 또 다녀야 되나. 여러분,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은 근심과 걱정과 좌절과 절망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19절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이 시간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은 우리도 늘 근심하며 걱정하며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늘 우리가 근심하며 걱정하던 제자들처럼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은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여러분, 이제 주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이제 부활의 은총을 가지고 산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근심 걱정 다 내려놓고 더욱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마태복음 14장 27절에도 보니까 이 근심하고 걱정하던 그러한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내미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두려움을 다 떨쳐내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19절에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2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두 번에 걸쳐서 평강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 평강은 첫 번째 주는 평강은 생활의 염려로 인해서 근심하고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주시는 평강입니다. 그럼 두 번째 평안은 뭐냐면은 이제 성령을 받아라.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사명자로 이제 제자들을 보내면서 야, 어떻게 사명을 감당할까? 아유, 지금 나가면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잘못하면 붙잡힐 텐데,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근심하고 걱정하는 그러한 제자들을 향해서 야, 사명 감당할 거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사명을 잘 감당하려 그걸 할지 아니면 또 생활의 염려로 인해서 근심하며 걱정할지 주님은 이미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평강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 부활절 아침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의 삶과 저의 삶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면은 기쁨이 회복돼야 됩니다. 여러분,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여러분, 주님을 보고서 기뻐했다. 여러분, 주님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이제 온 몸이 머리에는 가시관 쓰셔서 그 가시에 찔린 그러한 상처가 있었고, 등짝에는 채찍에 맞아서 그 채찍의 자국, 그 등짝에 그 뼈가루 이런 것들을 채찍에 같이 엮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등이 막 파여서 피가 줄줄줄 흘러내리고 온 몸이 다 만신창이가 된 그러한 몸. 근데 그 몸으로 주님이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에게 왔을 때 제자들은 기뻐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게 될 때 기쁨을 되찾았거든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는 참 많은 일로 근심하며 걱정하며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웃음이 사라진 것 같아요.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는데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심이라. 아멘. 우리는 기뻐하며 즐거워해야 되지 않을까? 즐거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늘 걱정하는 거예요. 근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 어린아이들은요, 조그만한 일 보면 깔깔깔깔깔깔 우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 들을수록, 그 다음에 천국 가기 바로 그 일보 직전인 사람들을 보면 전혀 웃지를 않습니다. 별거를 다 웃겨도요, 웃지를 않습니다. 그냥 내 천사를 다 인상 쓰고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고 무슨 일을 하든 늘 찡그리고 그 울상을 짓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는데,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바로 뭐예요? 기쁨이 기쁨. 항상 기뻐함. 여러분, 기뻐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은 성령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22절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성령을 받으라는 것은 성령님을 영접하라, 생명의 영에 사로잡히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성령님은 어떤 분이고 성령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임하시는지를 우리에게 아주 생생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전체를 아우르는 말씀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거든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성령 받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 먼저 성령 받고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 승천하신 이후에 이제 마가의 다락방으로 올라갑니다. 120명의 그 성도들이 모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하신 승천하시는 모습을 보았던 사람은 500여 형제들이라고 합니다. 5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승천의 모습을 봤지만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도에 동참했던 사람은 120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120명의 사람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그곳에 오순절이 날이 이르게 되었고, 오순절 날이 그들이 기도를 하기 시작한 지 열흘이 되는 날입니다. 열흘째 되던 날에, 오순절 날에 성령이 그곳에 임하는 거예요. 불의 혀와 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방언하고 예언하고 환상을 보며 기적을 체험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는 담대하게 나가서 그들은 죽음을 무릅쓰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지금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러한 그 때에 그들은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나는 도마는 나는 예수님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는 사람은 나중에는 성령 받고 저 인도로 떠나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런 곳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사역을 가만히 보면 다 순교했어요. 어떤 사람은 목에 잘려 죽고, 어떤 사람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고, 어떤 사람은 돌에 맞아서 죽고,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의 제물이 되면서 나름대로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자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부활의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무엇보다도 먼저 여러분에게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기쁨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하고 성령 충만 받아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다가 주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성가 이런 찬양 있잖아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찬양하고 기도할까요? 찬송가 161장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리 천사와 나팔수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은관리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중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중으로 오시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부활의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총을 무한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특별히